가족들 저축성 보험도 아니고 보장성 보험인데 한 명당 10만 원 이상 들어가신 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캠페인 중에서 하나가 보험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만남에 있는 분들 이제 증권 분석이라고 합니다. 집에 있는 보장성 보험을 다 갖고 와서 제가 한번 싹 봐드리는 거를 했었었는데 보면 아주 엉망입니다. 근데 지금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과거 사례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셀프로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험 리모델링을 통해서 보험 다이어트하는 방법입니다. 흔히들 우리도 몸을 보면 지방이 너무 많죠. 그리고 그 지방을 줄이고 근육을 키우려고 하고 있는데, 보험에서 보면 그 지방이 어떻게 봤었을 때는 쓸데없는 부분, 과도한 사망보장이나 상해 사망, 아니면 중복돼 있는 보험료, 아니면 나는 보장성 보험을 들었는데 나도 모르게 적립보험료로 보험금을 엄청 내고 있든지, 그런 쓸데없는 부분을 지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육은 어떤 걸까요? 정말로 필요한 담보죠. 흔히들 3대 질환이라고 하죠. 암, 뇌, 심장. 여기 관련된 거 반드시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실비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런 근육적인 부분을 해야 되는데, 상담하다 보고 또 증권 분석을 하다 보면 지방이 있고 근육이 없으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작 중요한 건 안 돼 있고 쓸데없는 것만 대략 들어놨죠. 그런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사실 지인을 통해서 하고, 지인도 전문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정으로 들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설계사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신뢰도가 떨어져 있죠. 그리고 보험 설계사가 한 곳에 속한 보험사가 있고요. 전속 설계사라고 하는데, 그러면 삼성생명이 있다. 삼성생명밖에 못 팝니다. 근데 다양한 걸 팔 수 있는 GA 대리점에 있는 설계사들 같은 경우는 전국에 있는 모든 손해보험사, 모든 생보사를 다 다룰 수가 있는데, 그런 설계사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한테 제일 맞는 거를 권할 수가 있죠. 근데 워낙 기존에는 설계사들이 대부분 생명보험사나 손해보험사, 전속사에 속해져 있었기 때문에 자기네들 거밖에 안 파는 거예요. 더 좋은 게 있는데도. 그리고 본인도 모르겠죠. 다른 상품을 공부할 시간적 여유도 없으니까. 그래서 빠르게 지금 GA 시장이 좀 커져나가고 있는 것도 사실은 기존에 워낙 보험을 잘못 들어놓고 지방이 많은 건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 과연 보험 다이어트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이제 고객분하고 이제 상담했던 카톡 내용인데요.
이제 주신 거죠. 이제 몇 번 상담을 해갖고 이제 진짜로 어떤 식으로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는데, 이분이 그전에는 이제 뭐 건강보험 쪽으로 들었는데 질병후유장애라는 부분을 제가 기존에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건 뒤에다가 설명을 할 텐데, 질병후유장애도 부탁해요. 그리고 가족 할인되는 것도 부탁합니다. 하면서 가족들 거에 보장 내용을 증권을 사진을 찍어서 요즘 카톡이 있으니까 카톡 다 보냅니다. 그러면 분석하고 저도 시간이 필요하니까 하루 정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 분들, 이분도 뭐 보통 원하는 게 있겠죠. 각자 틀립니다. 내가 집안 뭐 병력 있다. 나는 암을 많이 들어야겠다. 아니면 우리 아버지 뭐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 뇌 관련된, 뇌혈관 관련된 질병 달라. 아니면 요즘은 생식기 관련된 질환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남성 뭐 비뇨기계나 뭐 노인성 요즘 치매가 많죠. 이런 부분도 무섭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리고 뭐 약간 디스크가 예전부터 좀 허리가 조금 뭐 굽었다든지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추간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주세요라고 하면 이제 각자 특이한 것까지 넣을 수가 있겠죠. 우선은 원하는 보험을 넣으면서 기존 보험을 줄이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죠. 보험 다이어트 할 때는 기존 증권에서 이미 보장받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무턱대고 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우선은 내가 현재 상황을 파악을 해야겠죠. 내가 지금 지방이 얼마나 껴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체지방 분석을 하듯이 헬스장을 가기 전에 보험도 다이어트를 하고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내가 현재 어떤 보장을 받고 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증권 분석이라고 하고요. 기존 증권에서 보장받지 못한 부분 위주로만 추가로 가입을 하는 겁니다. 뭐 가입을 한다고 해서 다 가입을 하는 게 아니라 엑셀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있는 건 뭐, 내가 가입하고 있지 않은 건 뭐, 그러면 새로 하는 거는 안 돼 있는 것만 넣고요. 기존에 있는 것 중에 쓸데없는 걸 빼면 되는 거죠. 담보를 흔히들 가장 착각하시는 것이 보험을 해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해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담보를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암, 뇌, 심장, 실비, 그래서 상해사망 여러 가지가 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내가 상해사망 쪽이 굉장히 많이 여러 군데 있다라고 보면 상해사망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주계약인 경우도 지울 수가 있고요. 내가 암을 봤더니 갱신형으로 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암만 보험사에 전화해서 삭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전체를 해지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또 설계사랑 상담하다 보면 해지하라고 합니다. 왜냐? 더 큰 돈을 내가 가입시키려고. 왜냐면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목적이 나를 만나서 상담해 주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큰 보험을 가입을 시켜야지만 또 본인의 소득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기존에 아무리 쓰레기 같은 보험을 들었더라고 하더라도 살릴 수 있는 건 살려야 되는 거죠. 왜냐? 그동안 냈던 게 있잖아요. 20년 납인데 5년 낸 겁니다. 다 해지하면 아쉽겠죠? 웬만하면 해지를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정 잘못된 부분만 해지를 하고요. 아예 담보 삭제를 하는 거고 나머지는 살려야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생명보험사 상품들 중에서 보면 감액완납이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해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요. 내 10년 낸 거예요. 그리고 20년 납이기 때문에 10년 더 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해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반 정도만 냈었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종신보험에 1억이 보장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도한 거예요. 다른 데도 또 종신이 있고 하면 1억이 아니라 5천으로 보장 범위를 줄이고요. 납입을 더 이상 중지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생명보험사에만 적용이 되는데 그런 감액 완납 기능도 상당히 좋은데 대부분 모르고 있습니다. 왜 모를까요? 설계사가 얘기를 안 해줍니다. 이런 좋은 제도 같은 경우. 왜냐? 보험을 새로 깨고 새로 들게 해야 되는 것이 지금 현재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감액 완납제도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건 또 다른 내용이죠. 한 분인데 이제 임신하신 분이세요. 어제 베이비페어 가서 태아보험에 관련 설명을 듣고 9만 원 초반 설계서를 받아왔는데 조금 낮은 금액의 설계를 받아보고 싶어 연락을 드렸습니다. 어떤 내용이죠? 뭐 베이비페어 요즘 많이 하죠. 뭐 킨텍스나 아니면 뭐 저기 뭐 코엑스 같은 데 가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럼 베이비페어 딱 들어가면 제일 중간이 제일 비싼 자리죠. 왜냐하면 거기가 제일 유동인구도 많고 눈에 띄기 때문에 거기를 영락없이 태아보험 파는 그런 부스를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또 그런 자리를 임대료를 내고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거기도 어떻게 보면 행사 자리니까. 그럼 그 임대료를 뽑아내야 하기 때문에 보통 태아보험 설계할 때 9만 원은 자랑, 이 정도면 굉장히 양심적인 베이비페어 상담이었고요. 보통이 13만 원 정도 합니다. 하지만 태아보험도 뭐 물론 월소득에 따라서 뭐 워낙 월급이 뭐 500만 원, 600만 원 넘으신 분들은 뭐 우리 아이의 만기 때까지 100세 만기를 해줄 수 있겠지만 사실 아기가 30세 이후 지나가면 30년 뒤만 하더라도 지금 보장 1000만 원 받는 게 지금은 클지 모르겠지만 30년 뒤에 그게 금의 돈의 가치가 1000만 원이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200만, 300만 원. 그때 당시에는 그때 물가로 또 새로 해야 됩니다. 근데 풀 담보, 전부 담보를 100세로 무리하게 갖고 가면 지금 현재 태아보험이 13만 원, 15만 원 가까이 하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자기의 니즈가 있다. 나는 우리 아이 100세까지 내가 풀 담보를 해주고 싶다. 보통 첫째 때 그렇게 많이 합니다. 둘째 때부터는 이제 알죠. 이거 해도 뭐 첫째 때 이미 키워보니까 아는 거죠. 애기 잘 크고 뭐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데 우선 중요한 거는 핵심적으로 30세 이전까지 진정한 태아보험 이름답게 아이가 성인이 되기 전까지 많이 걸릴 수 있는 담보 위주로 30년 납으로 하고요. 실비만 100세로 가는 것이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몇몇 보험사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있죠. 만기 연장 제도가 있습니다. 30년 뒤에 내가 원하는 것만 만기 연장할 수가 있는데 그 기능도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 했었을 때는 굳이 태아보험 13만 원 그렇게 들 필요 없죠. 보통이 지금 현재 알짜리 들었을 때는 한 6만 원대면 충분히 담보 많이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과도한 보험료 설계안을 받은 경우도 보험 리모델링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겠죠. 보험사 전속 설계사의 경우는 비싸더라도 자사의 상품을 권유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다양한 회사의 상품을 비교해서 저렴하면서도 유리한 보험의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삼성, 현대, 뭐 여러 가지 보험사 거의 상품을 비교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설계사한테 특히나 여러 군데의 보험사를 다 취급할 수 있는 설계사들 중에서도 상위 10% 안에 드는 설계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것만 얘기하면 다 알아요. 예를 들어 내가 30세에 암, 뇌, 심장에 실비 들고 싶다 그러면 아, 여기 거 P사 거 드세요. 아, 아닙니다. 이거는 20대면 뇌혈관 질환을 들어갈 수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여기 걸 드세요. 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설계사를 찾아서 이렇게 비교 견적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절대 안 깹니다. 나이와 질병 유무, 직업에 따라서 유리한 보험사 다 다릅니다. 20대는 뭐 A사, 30대 이상은 B사고요. 그리고 내가 고혈압이 있다. 고혈압이 있으시면 보험가입이 안 되는 줄 아시는데 할 수 있습니다. 요즘 뭐 간편심사다, 전화심사다 그런 게 워낙 잘 돼 있어서 고혈압 있는 사람들은 어디? C사. 암이 걸리신 분도 예를 들어서 암 걸린 사람들은 D사, 당뇨 있는 사람들은 E사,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근데 A, B, C, D, E 이 회사들이 각자 추구하는 바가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몇 월 달은 A사가 좋더라도 뭐 다음 달부터 B사도 좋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달 때 나의 상황과 연령과 질병 유무에 따라서 가장 유리한 보험사가 또 다릅니다. 하지만 보험계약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초회보험료가 들어간 순간 보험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만기 때까지 고정된 보장으로 유리하게 되기 때문에 그 당시 상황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그 비교 견적을 꼭 받아봐야 됩니다. 보험 리모델링 단계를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는 가족이 보유한 증권을 분석을 해봐야겠죠. 현재 상황을 알아야 되고요. 모자른 보장이 무엇이고 과도한 보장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야지만 모자란 부분 채워주고 과도한 보장은 줄여주겠죠. 과도한 보장 삭제. 가장 중요한 것이 적립보험료입니다. 특히 예전에는 적립보험료가 의무적으로 돼 있어서 내 보험료 8만 원 내고 있는데 그중에 3만 원이 적립보험료로 가고 있는 거예요. 즉 저축성 보험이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죠. 저축성 보험은 어떻게 된다고요? 10% 정도를 떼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원금 타요. 흔히들 만기 때 나 환급되는 거 있냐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재밌는 게 소멸성으로 3만 원이면 가입되는데 6만 원 내는 거예요, 보험료를. 그리고 내 돈 3만 원으로 이자 뿌려갖고 원금 받는 거죠. 그러고 좋다라고 하는데 보험료에다 그걸 적립보험료 내느니 차라리 세금 수수료 안 내는 은행에다 넣어갖고 갖고 가는 게 낫겠죠. 왜냐? 만기 때까지 못 찾는데 그만큼 그 돈의 값어치가 크지 않습니까? 20년 동안 내가 못 찾을 돈이면 그건 충분히 다른 데다가 굴릴 수가 있는데 보장성 보험에다 적립보험을 넣는 건 안 좋고요. 또 한 가지 안 좋은 거는 깰 수가 없어요. 적립보험료랑 보장성 보험이 엮여져 있기 때문에. 물론 보험사마다 다르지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감액을 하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립보험료가 있는지 없는지 또 이 부분을 줄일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하고요. 과도한 기본 보험료. 보면 내가 암이나 뇌나 심장 관련돼서 진단금을 넣고 싶어요. 근데 봤더니 내가 넣어달라고 부탁도 안 한 상해 사망이나 상해 후유장애 80% 이상 등이 껴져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원하지 않더라도 보험사가 이런 담보를 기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그 보험을 받아주지가 않습니다. 거기도 암이나 뇌 심장 얼마나 많이 걸립니까? 그럼 보험금을 줘야 되죠. 그러려면 보험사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남는 장사예요. 이런 거 들어가도 상해 사망으로 죽은 사람, 예를 들어서 상해면 어떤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죽는 건데 우리가 대부분 주위를 보더라도 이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실은 질병이나 노후가 돼서 노화가 돼서 죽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를 억지로 가입해야 되는데 과도하게 많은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9만 원짜리 보험을 들었는데 기본 보험료, 그러니까 껍데기죠. 고스톱 칠 때 보면 껍데기인 거예요. 한마디로. 쓸 데가 없는데 이게 3만 원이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6만 원만 알맹인 거죠. 피나 광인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과도하다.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는지 보고 최대한 줄여야겠죠. 중복된 보장. 죄다 똑같은 것만 들어놓고 정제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다른 거는. 또 보장받기 어려운 담보들. 뭐 가장 대표적인 게 CI보험이죠. 중대한 질병. 굉장히 애매한 거죠. 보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초기의 암 같은 경우 안 될 수도 있고요. 또 뇌혈관 질환 중에서도 좀 경미하지만 어쨌든 뇌혈관 질환인데 보장이 안 될 수도 있고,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민원이 있었던 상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돼 있는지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이고요.
이런 거 언제 하냐면 내가 아프기 전까지는 이걸 안 봐요. 보험증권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장롱 뭐 구석에 있든지 뭐 이삿짐에 어디 실려서 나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아프면 그때 찾죠. 근데 그때 찾아서 타려고 봤더니 병원비도 엄청 나오는데 돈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 아플 때 이런 거 다 챙겨놔야겠죠. 그 다음 나에게 맞지 않는 보장. 여성분들이 종신에 들어간 겁니다. 뭐 이런 경우 아이인데 성인병 위주로 돼 있다든지 이런 경우 굉장히 나에게 맞지 않는 보장이겠죠. 그럴 경우는 이제 보험을 교체를 한다든지 신규 가입이라든지 뭐 감액 완납 아니면 담보 삭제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잘 들었는지 피드백을 봐야 될 거고 한 달 이내에는 청약 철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내가 가입해서 초회보험료 빠져나가면 한 달 이내에선 내가 언제든지 그 청약 철회를 할 수가 있고 낸 보험료를 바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피드백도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가족이 보유한 분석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엑셀을 이제 정리를 하는데 보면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들을 보면 뭐 이제 4인 가족이죠. 그러면 가장, 배우자, 아들, 딸 이게 4인 가족이었습니다. 아까 카톡으로 오신 분은. 그러면 우선은 뭐 이거 딸 거죠. 딸 걸 봤더니 한화생명에서 들었고요. 뭐 100세 만기고 뭐 암진단비 5천, 고액암 진단비 1억, 입원비 5 들어있고 나머지는 가입이 안 돼 있는 거죠. 딴 걸 봤었어요. 봤더니 한화손보 거고 뇌질환 1000, 뇌경색 2000, 허혈성 1000, 급성심근경색 2000, 암 5000, 2000, 수술비 이런 거 들었죠. 상당히 3대 질환 쪽으로 잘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보면 하는데 근데 좀 재밌는 거는 보험료 그만큼 비싸겠죠. 그리고 암이 전부 보면 1억 3천이고 고액암까지 보면 거의 2억 가까이 넘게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암 위주로 돼 있긴 한데 이게 보험료가 과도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뭐 쓸데없는 보험들은 크게는 안 들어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 즉 4인 가족이 이런 식으로 제일 위에 보면 사망, CI, 후유장애, 그 다음에 뇌질환, 심장질환, 암질환, 수술비, 일당, 질병 입원 일당, 입원을 했었을 때 하루에 얼마씩 나온다는 거, 실손 의료비, 이렇게 크게 담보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나눌 수가 있고 여기에 골고루 들어있냐 이 부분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X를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한눈에 딱 볼 수 있죠. 아, 이쪽 전혀 안 돼 있구나. 후유장애가 안 돼 있네. 보험료는 애기인데 뭐 예를 들어 6세 여아였는데 보험료만 해도 한 15만 원 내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 돼 있죠. 질병 후유장애 쪽 안 돼 있는 거고, 그다음 질병 입원 일당이나 실비가 지금 안 돼 있죠. 이런 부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많이 내고 있는데 과도하게 이쪽. 그러니까 헬스를 하더라도 남자들 보면 상체만 엄청 키우고 하체는 굉장히 새들처럼 하는 사람도 있죠.
몸이 균형적이지 않고 이제 내가 원하는 부위만 키우는 거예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깨만 딱 넓어지려고 하는데 막상 하체가 빈약해서 그런 경우도 있죠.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서는 잘못된 보험들을 들어있는 거예요. 잘못된 보험 뭘까요? 아까 얘기했죠? 이거 보면 보험료가 한 10만 원 나가시는 분인데 아까 껍데기라고 했죠? 고스톱에서 보면 껍데기. 이거는 뭐 피도 아니고 광도 아니고 애매한 거예요. 쓸데가 없는 거예요. 그게 기본 보험료인데 고도 후유 장애. 고도가 붙거나 심각한 그런 거 붙으면 우선 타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것들. 뭐 일반 상해 후유장애, 상해 사망, 상해 고도 후유장애, 상해 후유장애, 질병 사망, 질병 고도 후유장애, 질병 사망, 질병 고도 후유장애, 질병 사망, 다 뭐 사망이나 그런 것들이죠. 그나마 뭐 후유장애 같은 경우 80% 미만이니까 좀 낫긴 한데 어쨌든 간에 뭐 이거 얼마 하지도 않는 보험료고요. 다 합쳤더니 기본 보험료만 6만 원 나가고 있는 거예요. 9만 원짜리에서. 뭡니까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보험이 있고 막상 중요한 것도 봤어요. 상해 입원 일당, 어우, 입원 일당 중에 아까 봤더니 엑셀에서 밑에 부분에 있는 일당 들었는데 봤는데 옆에 봤더니 갱신형이 써져 있죠. 연령이 지금 30대인데 갱신형에 가입돼 있습니다. 뭐 갱신형 뭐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다 갱신형이었어요. 그럼 넘겨볼게요. 봤더니 암진단비가 암진단비 뭐 뇌출혈 3천, 급성심근경색 3천 다 들어있었는데 보니까 다 갱신형이었어요. 암이나 뇌혈관 보통 몇 세 때 많이 걸리죠? 뭐 사장님 같은 경우 혹시 주위에서 암이나 뇌결 관련된 질환 걸리신 분 혹시 계신가요? 주위에?
50대 넘어서
50대 넘어서 가죠. 근데 30대가 갱신형에 들어가면 현재는 보험료 좀 쌀 수는 있어요. 근데 막상 걸리는 50대까지 가면 보험료가 천정부지로 올라갑니다. 이게 이것만 해도 뭐 10만 원대인데 그때는 뭐 15만 원, 20만 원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 돈이 없을 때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죠? 돈이 없으면 보험부터 깹니다. 살다 보면 뭐 집안에 무슨 일이 많이 생기죠? 보험부터 깨게 됩니다. 막상 내가 걸릴 수 있는 직전에 깨는 경우가 주위에서도 보면 깼다가 병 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뭐냐면 갱신형에서 이걸 보험료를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갱신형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현재 내가 40대, 50대인데 보험을 들고 싶은데 보험료가 부담이 될 때는 갱신형을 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에 갱신형은 10년 갱신형, 15년 갱신형 그런 식으로 들면 그건 나쁘지 않죠. 왜냐면 15년 뒤에 내가 뭐 어차피 60대, 70대가 돼 있으니까. 한데 30대가 갱신형이 들었다는 건 굉장히 잘못된 케이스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가 상당히 잘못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이 단계가 이제 새로운 대안 제시를 하겠죠. 그래서 아까 그분 같은 경우 제가 대안을 제시를 해줬죠. 기본보험료. 아까 뭐 상해후유장애 뭐 엄청나게 많았죠. 뭐 거의 보험증권에서 여기까지 내려왔었는데 이거를 여기까지 올려봐서 기본보험료가 적게 들어간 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암뇌심장에 실비에 수술비가 들어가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 담보를 들어갈 때 기본보험료를 꼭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그 담보를 들어갈 때 30대 이 나이대에 가장 기본보험료를 적게 들어갈 수 있는 보험사가 있습니다. 거기를 찾아갖고 넣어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본보험료가 6만 원대에서 만 원대로 떨어지는 거죠. 5만 원이 세이브가 되고요. 그게 1년이 되면 60만 원이고요. 10년이면 600만 원이고 20년이면 1200만 원을 절약하는 겁니다. 그리고 뇌졸중이나 뇌혈관, 허혈성, 뭐 암 같은 걸 다 넣는 건데 갱신형에서 비갱신형으로 바꾸는 거죠. 보험료 차이도 그렇게 크지가 나지 않습니다. 거기에 운전자 보험, 아까도 강의 들으러 오신 분이 여쭤보셨지만 운전자 보험이 사실은 정해져 있고 금액이 높일 수가 없어요. 다 이건 중복 보장도 안 됩니다. 벌금 2천에 뭐 변호사 선임 비용 뭐 그런 것도 들어갔는데 이게 다 합쳐봤자 5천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광고 보면 운전자 보험 10,000원에 싸게 들어갈 수 있다라고 광고를 하죠. 사실은 10,000원도 비쌉니다. 5,000원이면 현재 운전자 보험은 다 가입이 가능하고 이런 보험의 특약으로 넣으면 싸다라고 볼 수가 있죠.